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입니다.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요. 꿀꿀 냠냠냠냠냠냠냠냠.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 점프를 점프를 할 때마다 점프 파워가 증가합니다. 아, 마리오. 아, 뭐야, 왜래. 오지 말게 마리오. 아, 마리오 뭐 하시는 거야? 나 대신 피치공주 좀 구해주게. 목이 돌아갔어. 아, 알았어요. 제가 대신 구해드릴게요. 예. 마리오. 아. <laughs> 그래가지고 이렇게 띠용 띠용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점프를 뛸 때마다 점프력이 높아져가지고 슈슈슈슈. 어, 여긴 또 이 토드, 캡틴 토드. 안녕하세요. 아, 토드야, 뭐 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멈추지 가네. 아, 토드 가만히 있으라 밟아버리게. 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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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점으로 돌아버렸네. 아, 거기 깜짝이 뭐지 이거? 아, 다 쓰러져 이거 부딪히면. <laughs> 띠용. 하지만 점프를 뛸 때마다 점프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토드야, 여기서 기다려. 내가 너의 저주를 풀어줄게. 어, 이거는 꽃이네. 여기 들어가면, 어, 어, 들어, 여기 들어가고 싶다. 근데 점프력이 높아져가지고 쏙 묵묵묵 묵묵묵묵묵묵묵묵. 그 뭐지? 동전 뚜릉뚜릉뚜릉. 어, 이제 점점 점점 길어져가지고 봐봐요. 어, 착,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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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근감, 원근감이, 어, 갇혔어. <laughs> 이거 어떻게 하지? 갇혀버렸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저 박스에 갇혀버렸어요. 이거 진짜 버그 버그. 완전 슈퍼 버그. 아니 뭐냐고. 어, 탈출했다 됐다. 휴, 오, 큰일 날 줄 알았네. 버그인 줄 알았네. 아, 자, 여기서 위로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저 위로 탈출할 거거든요. 아, 탈출이 아니라 피치공주 구하러 갈 거거든요. 어, 여기, 여기, 여기 옆으로 착해야 돼. 여기 거북이가 자기 등껍질을 벗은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친구, 친구 괴롭히고 있었네. 돌아, 돌아라, 돌아. 아, 살려줘 거북이 살려 이러고. 어, 이건 뭐지 이거? 어, 자동 점프. 어, 여기 날아다니는 거북이 있어요. 안녕, 난 날아다니는 날거북이야. 그런데 좀 생긴 게 귀엽네. 점프. 어, 어, 약간 모자라. 저거 그거다. 밑에 있으면 깔아는 거, 깔아 뭉개는 거. 어, 조금씩 높아지고 있어. 점프가 봐봐요. 빵. 별 먹어, 별 먹어. 도착! 다음은 아, 아, 아직 점프가 약간 모자라. 다시. 아, 그만 먹어. 이상한 소리야. 아, 잠깐만, 아직 조금 모자라. 조금 먹고 점프. 아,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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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아, 멈추지 못했어. 아, 아, 태초야. 태초마을이야. 태초마을이란 포켓몬스터의 시작 마을을 뜻한다. 설명이었습니다. 태초마을이 뭔지 궁금해하실 수도 있어서 태초마을은 포켓몬스터의 시작 마을이었고요. 여기서 다시 올라가야 돼, 처음부터.
다시 올라가고 점프를 계속. 어, 뭐야, 왜 또 점프가 낮아졌지? 이상해. 버그인가? 아까 저까지 올라갔잖아요, 그죠? 점프가 좀 낮아졌는데? 뭐지? 아, 벌, 벌 먹어서 그랬나? 벌 먹으면 점프가 올라가는 건가? 어, 그런가 봐. 별을 먹으니까 점프력이 약간 올라가는 아주 이상한 그런 게 있네. 토디야. 아, 마리오님, 제 머리를 왜 잡으셨죠? 똑바로 해. 일 똑바로 하라고 알았어. 아, 마리오님. <laughs> 버섯인 줄, 아, 여기야, 저기야. 이렇게 동그래가지고 튕겨나가잖아. 아, 잠깐만. 그냥 납작한데도 이렇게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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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림판. 아, 다시 대초마을. 대초마을이란 포켓몬스터의 시작마을을 뜻한다. 네! 네! 해가지고, 자, 여기서 거북이 껍데기 피하고, 자, 다시 올라갈게요. 침착하고 차분하고 정확하게 해가지고 착! 점프! 여기 이제 요거 거품 나오는 거, 뿡! 연기 나오는 거 지나가지고 좋았어. 점프력이 약간씩 상승하고 있거든. 이거 근데 그냥 제자리에서 계속 점프 뛰다 보면은 언젠가는 꼭대기 도착하는 거 아닐까? 이거 별 먹은 거랑 안 먹은 거랑 약간 차이가 있는데? 봐봐요. 음, 봐봐요. 별 먹으면은 약간 더 올라가죠. 이거 뭐지? 별이 약간 효과가 있긴 하나? 오, 약간 효과가 있긴 해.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계속 먹어, 계속 먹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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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소리가 뭐지 이거? 아, 쟤 돌 밟으면 난 소리였구나. 음, 이거. <laughs> 아, 돌을 밟아가지고 난 소리였구나. 아, 머리통 아파가지고. 어, 이거 뭐야, 마인크래프트인가? 아, <laughs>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워. 어떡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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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점프. 아, 아, 저까지 가야 되는데. 먹어, 먹어, 먹어. 아, 다시 점프. 용, 오, 거의 다 써. 어, 저기 누구야? 쿠파야! 쿠파가 지금 불 뿜고 있어요. 뭔가 했는데 쿠파였어. 아, 그래서 저기 밑에 바닥에 저렇게 용암이 돼버린 거였구나. 쿠파가 지금 바닥을 데피고 있어요. 아무도 못 온다. 아, 쿠파야. 쿠파 쓰러뜨려야 돼. 쿠파는 사실 국밥, 일본어로 국밥이라는 말이 쿠파가 됐다는 그런 소리가 있어요. 우와, 아, 진짜일까요? 가짜일까요? 너무 아파요. 어쨌든 너무 뜨거우면 가까이 다가가지 마십시다. 어, 여기 설마 벌써 다 왔나? 설마 피치공주? <laughs> 쿠파 안 무찌르고? 맞아, 쿠파 사실 안 무찔러도 돼. 도착! 와! 공주님! 마리오 고마워요. 날 구해줘. 공주님, 근데 이거 좀 옛날, 옛날 공주님이네? 너무 <laughs> 무섭게 생겼는데 이거 목이 너무 기신 거 아니에요? 스타트로 돌아가기. 끝이냐고. <laughs> 아, <laughs> 이렇게 돌려, 이렇게 돌려보내시는 거였어요, 공주님? 아, 뭐야, 여기. 아, 공주님, 아, 뭐야, 이건 뭐야? 이것도 마리오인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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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추질 못해. 아, 나중에 이거 점프력 엄청 높아지면 한 번에 공주님 있는 데까지 가겠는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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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근데 점프를 그러면은 엄청 오래 뛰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게임 시작한 지 칠 분인데 뭐야 이거? <laughs> 뭐야, 마리오 머리만 뭐지 이거? 버섯돌이 하드. 아, 아, 내 점프 초기화됐다. 큰일났다. 망했다. 이지, 이지로 바꿔. 아, 뭐야 이거 또. <laughs> 아, 이게 이거구나. 머리만. 마리오님 머리 내 거예요. 아, 무시무시해. 무시무시해. 토드 머리 뜯을 수 있는 아주 무시무시한 능력이 있었고요. 뭐냐고 이거 눈 껌벅껌벅 하잖아. 굉장한 것. 냠냠냠냠. 어디 갔어? 사람 어디 갔냐고. 어, 뭐야, 거북 껍데기 움직이는 거였네 이거? 어머. <laughs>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 오늘은요, 피치공주 구하러 마리오 여기 점프 였는데요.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여러분들도 직접 해보시면 더 재밌을 것 같네요. 재밌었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뿅. 재밌었어요? <laughs>